여자 태어 공부도에 여자 태어 공부도예요.
타요 공구놀이를 해볼 거예요?
네.
서은이 테이블 만들 수 있어요?
네.
우와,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세요.
네.
꺼내주세요.
여기 태워 있어요.
타요 있어요?
네.
이따 타요 만들어줄 거예요?
네.
왜?
태우예요.
또 뭐가 들어있어요?
이거예요. 엄청 큰 거예요.
엄청 큰 거예요.
네.
네. 자, 열어볼까요? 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하나, 열둘, 셋.
빨리 하세요. <laughs> 우와. 네?
네.
자, 만들어 볼까요?
네.
자, 테이블부터 만들어 봅시다. 자, 꽂아보세요.
하나, 둘, 셋, 짠!
우와, 다 조립했어요?
네.
선아, 타요 좀 고쳐주세요.
네. 왜요?
타요가 다 부서졌어요. 고쳐줄 수 있어요?
네!
우와, 고쳐주세요.
틴트예요.
그렇죠. 세 개가 필요하죠?
네.
세 개 다 넣어놓고. 타요 공구놀이가 좋아요? 보쉬 공구놀이가 좋아요?
타구드.
우와. 자, 우리 마지막으로 타요 노래 부르면서 끝내볼까요?
네.
시작!
타유, 다다유, 깨.
개구쟁이 꼬마버스 붕붕붕 싱싱싱 함께 일어나는 야, 안녕!
마마, 찌, 깨.